개부자 되게. 멍. 오늘은 유나이티드 헬스그룹에 대해 알아볼 거게. 일명 유엔에이치는 건강보험 및 헬스케어 서비스를 제공하는 미국의 다국적 기업이게. 이천이십사 년 십이월 미보험사 씨이오 총격 사건 기억나게? 이전부터 미보험사들이 갖은 방법으로 보험금을 주지 않아 피보험자들의 원성이 자자했게. 실제로 유나이티드헬스케어 씨이오 브라이언 톰슨 피격 사건의 용의자를 미화시킬 정도로 미국 국민들의 보험업계에 대한 불신과 분노는 대단했게. 이때를 기점으로 점점 유엔에이치의 주가는 떨어졌고 이천이십오 년 사월에는 실적 쇼크, 오월에는 메디케어 사기 혐의, 이 분기 실적 부진으로 인한 주가가 크게 하락해 올해 초 육백 달러대에서 이백 달러대까지 하락했게. 하지만 일부 금융계 거인들은 이때를 기회로 삼았는지 버크셔 해서웨이가 유나헬을 오백만 주 사고 숏으로 유명한 형아 마이클 버리도 포트폴리오에 유나헬을 매수했게. 그렇다면 관련 레버리지는 뭐가 있을까? 유엔에이치지는 유나헬 두 배 레버리지로 미국장에서 거래할 수 있게. 누나, 혹시 시간 있어요? 시간 있으면 아꼈어요. 개부자 되게. 멍.